주간운세 영상 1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우연지사의 주간 TarotCard 운세는 한 주에 3개의 주간 운세 영상이 업로드되며 영상의 번호를 확인하고 3개의 영상 중에서 자신의 주간 운세 한 가지를 선택하여 확인하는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영상의 번호가 끌리지 않는다면 운세가 시작되기 이전에 유튜브에 우연지사를 검색하여 다른 번호의 주간 운세 영상을 선택해주세요. 잠시 후 운세가 시작됩니다.
1번을 선택한 당신, 우연지사가 해석한 당신의 10월 28일부터 11월 3일까지의 주간 운세는? 이번 주에는 사소한 실수와 후회에 주의해야 할 시기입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실수를 범하면서도 그것을 깨닫고 후회하는 일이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 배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또 다른 측면은 외교적인 상황입니다. 상대방과의 대화나 협상에서 신중함이 필요하며 감정을 잘 다스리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자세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목을 넓히고 상황을 잘 파악하여 효과적인 외교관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주에는 실수와 후회에서 배움을 얻고 외교적인 상황에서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관대하지 못한 태도와 베풀지 못한 마음 때문에 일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필요에 귀 기울여야 하며 서로를 위로하고 지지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소통과 이해를 중요시하며 신뢰를 다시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싱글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좋은 계획과 안정된 기운으로 가득합니다. 감정의 변화와 함께 목표를 설정하고 새로운 사람들과 만남을 즐기세요. 솔직하게 자신을 표현하면서 주변의 조언을 듣되 마음에 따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좋은 인연이 찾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주변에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며 흥미로운 사람들과 좋은 인연을 만들어 보세요.
당신의 주간 금전 운세는 안정과 따뜻한 도움으로 가득한 시간입니다. 재정적으로 안정을 유지하며 예기치 못한 금전적 문제는 거의 없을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따뜻한 마음으로 도움을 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 금전적인 안정을 유지하고 사회적인 연결을 강화하세요. 이번 주는 노력과 지혜를 통해 재정 상황을 안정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타로카드는 점술가, 점성술사에 따라 의미에 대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은 카드에 대한 해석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이 공감되는 부분이 없거나 이해가 어렵다면 영상의 뒷부분에 이어지는 카드의 의미를 확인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게 다시 해석해보세요. 우연지사의 주간 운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간 운세도 보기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